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다운스윙 안에 포함되어 있는 릴리즈입니다. 릴리즈. 이 동작 잘 되면 임팩트가 강해지고 좋아져요. 그래서 우리가 공을 치는 게 즐거워집니다. 제가 잠깐 연습 동작을 좀 보여드리면, 우리가 어드레스를 잡고 우리가 백스윙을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그러면 우리가 중심의 이동, 허리의 회전, 이렇게 클럽을 데리고 오는 lagging 동작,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공을 분명히 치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가장 우리가 필요한 부분이 무엇이냐면, 이 클럽을 잡고 있는 그립이 우리가 볼을 칠 때 헤드랑 공이랑 만나야 되지 공이 날아가잖아요. 그러면 이 헤드를 어느 위치에 왔을 때 공에다가 보내냐는 거예요. 이 클럽 헤드가 공으로 잘 가줘야 볼을 맞출 수 있는 능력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 어떤 실수를 하냐면 안 풀어주고 그냥 이렇게 가지고 가요. 몸의 회전이 답인 것처럼 이렇게 중심 이동을 하다가 몸만 계속 돌아가요. 그러면 클럽이 이렇게 빠져나갔어야 되는데 진작에 몸의 회전 따라서 그립만 내려오니까 이렇게 헤드가 못 나가고 계속 delay 되면서 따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을 치면서 클럽을 잡고 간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그립만 나가고 있어요. 몸턴 따라서 그립만 나가는 거. 이런 실수는 계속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릴리즈라는 구간은 우리가 임팩트가 된 다음에 어떠한 방향으로 뭐 풀어주다, 뭐 놓다, 뭐 뿌려라, 뭐 이런 얘기를 의미하고 있는데, 사실 저는 릴리즈의 포인트가 임팩트 훨씬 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운스윙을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구부려 놓은 이 손목의 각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임팩트 전에 클럽 헤드가 공으로 이렇게 풀어서 클럽 헤드가 공으로 가서 공을 임팩할 수 있도록 어느 위치, 다운스윙 구간의 어느 위치에서 풀어내야 된다는 거죠. 그 위치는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손목 코킹을 한 이 위치, 테이크 백, 이 위치에서 우리가 손목 코킹과 힌지 이런 부분들이 만들어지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최초의 클럽을 올리기 위해서 구부린 자리에서 무조건 풀어주는 겁니다. 그런 기준을 가지고 허리 높이에서 구부려서 올라갔으니까 다운스윙 할 때 허리 높이까지 클럽이 내려오면 여기서는 그냥 무조건 클럽 헤드가 공으로 갈 수 있도록 이 동작이거든요. 이 동작. 턴에 대해서 너무 광범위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클럽을 잡고 있는 이 내 손 그립이 어떤 형태로 클럽을 공으로 보내줄 거냐, 이 움직임에 꼭 집중하셔서 오늘은 꼭 릴리즈하는 연습을 해보십니다. 제가 볼을 몇 개 쳐볼게요. 가볍게 가볍게. 셋업 잡고 백스윙 구부린 이 위치에서 다운스윙 내려오면 이 위치에서 헤드를 보내주는 겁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가볍게 천천히. 공 잘못 가도 괜찮아요. 내가 접고 어느 위치에서 릴리즈 할 건지를, 풀어낼 건지를, 보내줄 건지를 기준을 정해놓고 공을 칠 때는 가볍게 쳐보세요. 자, 저는 이 위치에서 클럽을 이렇게 보내는 겁니다. <clears throat> 내가 쓸 수 있는 최소한의 힘을 가지고 빨리 안 쳐도 돼요. 내가 접었다 풀었다 놔줘야 됩니다. 클럽을 올라갈 때 이렇게 구부려 놨으면 다운스윙을 진행을 하면서 물론 순서대로 움직임을 가져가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영상의 주제는 클럽 헤드를 보내주는 겁니다. 풀어내는 거, 풀어주는 거. 그 다음 여기까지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까지만 생각을 하면 공이 우측으로 이렇게 밀려나가게 돼 있어요. 꾸준히 계속해서 클럽의 가속력이 붙어서 방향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위치까지는 빠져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 위치가 어디냐? 왼쪽 허리 높이입니다. 우리가 백스윙 올라갔다가 허리 높이에서 클럽을 릴리즈가 시작을 하면서 풀어내는 동작으로 임팩이 들어왔을 때 여기서 끝나지 말고요. 클럽 헤드가 허리 높이까지는 완벽하게 그 일정한 속도나 더 가속이 돼서 나갈 수 있도록 클럽의 속도를 멈추지 말고 그냥 빠져나간다. 왼쪽 허리 높이까지는 무조건 빠져나가자. 이렇게 빼주는 겁니다. 연습하다 보면 뒷땅도 나고 탑핑, 뭐 오른쪽 왼쪽 다 갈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어느 위치에서 풀어낼 건지만 기억을 하고 여기서 풀어서 오른쪽 옆구리에서 풀어서 이 헤드의 속도를 왼쪽 허리 높이까지만 무조건 반듯하게 빼주자. 그 목표를 가지고 반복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천천히 이렇게 풀어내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거리를 생각하면서 세게 치면 연습이 안 됩니다. 우리가 어떤 동작을 컨디션을 만들어서 올릴 때는, 컨디션을 올려야 될 때는 그 동작에 최대한 집중하면서 물론 어떤 결과를 바라고 연습을 하지만 내가 이 동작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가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그 동작을 좀 생각을 하면서 천천히 가볍게 치는 연습을 먼저 하는 거예요. 지금 예를 들면 이런 느낌입니다. 빨리 치고 강하게 치면 어떤 동작을 내가 어떻게 하는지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 어떤 연습을 할 거냐, 내가 지금 어떤 연습을 하고 있냐, 그 부분에 대한 집중이 커질 수 있도록 항상 내가 영상에서 강조하다시피 작은 스윙으로 천천히 하다 보면 내가 어느 위치에서 어떤 동작, 뭐 오른팔이든 왼팔이든 상체든 허리든 다리든 어떻게 움직임을 만들어 가면서 임팩트를 만들고 방향을 만들고 거리를 만드는지 섬세하게 본인 스스로가 느껴가면서 연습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연습이 돼서 릴리즈를 좀 강하게 할 수 있으면 이렇게 스피드를 조금만 높이면 거리가 저렇게 막 늘어나거든요, 여러분. 지금 설명드린 부분이 스윙 메카의 일부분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주제는 코킹한 위치에서 다시 다운스윙하면서 풀어내자, 릴리즈 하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꼭 릴리즈하는 연습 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